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 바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에요. 따끈따끈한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대, 그리고 가격은 사천 중반인 사천육백오십만 원의 G 팔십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어요.
네, 오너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네시스의 패밀리룩으로 바뀐 후 모델이다 보니까 훨씬 더 디자인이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네.
옆으로 측면으로 넘어오시면 이 친구의 휠이 또 메인 키 포인트입니다.
음.
감독님 옆으로 한번 와주시면 딱 보시면 왠지 스파이더맨이 생각이 나는 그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타이어 보시면 평면도가 굉장히 낮아요.
네, 저희가 지금 바로 넘어갔는데 어, 앞쪽에 있는 본닛 같은 경우에는 따로 크게 짚어드릴 게 없기 때문에 아, 요거 하나 잡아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높, 이게 네. 네.
요것만 잡고선 갈게요. 여기 살짝 스톤 데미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살짝. 진짜 깨알 만하게 요거 하나 보여드리고 바로 다시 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 쪽으로 넘어오시면 패키지 추가를 하셨기 때문에 휠이 inch up이 되어 있는데 dress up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십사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 그 말은 즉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타이어는 지금 던롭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은 하단 쪽에 살짝만 스크래치가 있는데 크게 뭐 도드라지거나 눈에 띄진 않습니다.
네. 네. 아니, 이 년밖에 된 차량이잖아, 얘는.
네. 맞아요.
그 어, 연식이 굉장히 짧은 차량이에요. 그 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눈여겨보시면 되고요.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지금 가격은 신차 대비해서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이 친구 신차
네, 거의 이천만 원 이상 또는 세상, 너, 너무 넘게.
넘게, 어, 그쵸. 왜냐면 이 친구가 신차가가 보통 칠천부터 스타트를 하는데 옵션 지금 들어간 것만 얼마예요?
음. 네.
옵션값만 천만 원이 추가 옵션이 들어갔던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팔천이 넘었는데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네. 거의 팔천. 음.
사천육백오십, 그냥 절반이에요.
네.
근데 주행거리가 그렇다고 엄청 많이 뛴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감탄하시면 돼요.
네.
안쪽 보시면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네. 네. 일단 컬러 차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불, 네.
포레스트
블루?
뭐였는데, 네, 아마 포레스트 뭐였습니다. 이게 패키지 이름이에요.
굉장히, 어, 굉장히 딥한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약간 회색 그레이빛도 살짝 섞여 있는 블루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거든요. 보셨을 때 어떠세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또 옵션이거든요.
맞아요. 그 심지어 주변에 있는 게 리얼 우드로 지금 이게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측면을 잡아주시면 이 도어 캐치 안쪽까지도 이 디테일을 다 신경을 써서 안에 보시면 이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네, 보이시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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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다이아몬드 그릴 모양, 네. 안쪽에 여기.
네, 리얼 우드뿐만 아니라 확실히 디테일적인 부분까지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고요.
네. 네.
쭉 넘어오도록 할 텐데
음.
이 친구 고스트 클로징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고스트 도어. 네.
뒤쪽 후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후미로 넘어왔는데요.
네.
후미에 있는 이제 트렁크도 여러분들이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뭐 연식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컨디션은 물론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자, 어디 갔지? 요거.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어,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골프백 충분히 세 개, 네 개까지도 들어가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닫아볼게요. 닫고 이 제네시스 지팔공의 굉장히 좋은 점이 지금 채은 매니저님께서 안에서 가이드라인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행자, 우리 후미에서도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쓰, 이 바닥에 있는 가이드라인 찍히나요, 감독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삼각으로 지금 가이드라인이 쫙 찍혀 있거든요. 보이시죠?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림자가 이렇게 가려지는데 어, 후미 쪽에서 우리 후진을 하거나 이제 후미 쪽에 보행자의 안전까지 생각한 안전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측으로 조금 넘어와 볼게요. 우측으로 쭉 넘어와 보시면은 우측에서도 잡아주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거든요. 크게 흠잡을 데가 없죠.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들 G 팔십 하면 가장 많은 컬러가 블랙 컬러나 아니면 그 우유니 화이트, 이 컬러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크한 그레이, 그 가까이서 보시면 펄감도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조금 고급스러우면서도 조금은 남들과 살짝은 다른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튀지는 않은 컬러이기 때문에 컬러 나는 블랙과 화이트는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조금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후석을 한번 볼게요.
네, 확실히 뒤쪽 시트만 놓고 보시더라도 아, 확실히 옵션 추가가 많구나 라고 생각되시는데 팔플러 패키지가 오백십만 원, 컨비니언스 패키지 뒷좌석이죠.
음. 음. 네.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백이십만 원 추가가 되어 있고요. 다음 패키지는 안쪽, 앞쪽 넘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시트 뒤쪽에도 쓰리존 독립 에어컨, 시트 컨디션만 지금 보시더라도 디테일이 진짜 정말 많이 살아있어요.
네. 네. 일단 내부 인테리어에서 여러분들이 봐, 보셨을 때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흔한 컬러가 아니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이 시트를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남들과는 확실히 조금 유니크한, 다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좀 앉아볼게요. 당연히 지팔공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보셨을 때 legroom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여러분들이 타, 타실 수가 있고요. 제가 내려보면 위쪽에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보시면 뒷좌석에는요, 여러분들 열선 시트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 앞쪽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작동을 내가 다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앞쪽에 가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댓글에 카니발 예약, 계약을 해놨고 곧 받을 예정인데 카니발과 G 팔십 가격이 비슷해서 고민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 고민을 조금 더 가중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쓰리디 입체 클러스터 계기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 시야에 맞춰서 피로도를 낮추고 입체적으로 디자인까지 살려놨고요. 뿐만 아니라 후측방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는 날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는 그런 불상사까지도 막을 수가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smart cruise control뿐만 아니라 옵션들은 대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 면에서는 저희가 솔직히 뭐 해드릴 말씀은 거의 없고요.
네.
지금 이 친구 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홈 화면에서 빌트인 캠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추가 옵션을 넣으셨습니다.
네. 네.
이것만 하더라도 칠십만 원 추가 옵션을 넣으신 거고요.
어. 그쵸.
뭐 시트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valet mode, music, 그다음에 G카페이, 그리고 connected 서비스까지 모두 다 누리...
드. 음. 뮤직. 네.
어, 경기가 있나? 어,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날씨나 차량 진단까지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스포츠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스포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야구, 축구, 축구요. 지금 쏜 경기 뛰던데, 아, 오늘은 경기가 없나 봅니다.
네. 소니, 네.
여기서도 이제 프리미어 리그나 K리그 모두 다 보실 수가 있고요.
프리미어리그. 네.
홈팀인지 점수 확인까지도 모두 다 보실 수가 있고, 가장 크게 매력적인 게 카니발에는 없는 옵션일 것 같은데 내비 부분에서 가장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내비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내비가 어디 있을까요? 아이고, 홈.
내비요? 여기에 제가 해볼게요.
네.
홈.
아, 넘어가서, 아, 여기 있다.
네.
밑에 검색을 해봅시다.
메뉴. 네.
아니, 친구야.
아니, 이렇게 하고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줘야 돼. <laughs> 잠깐만.
여기, 여기 다 바, 바보들만.
백 간 다음에 메뉴, 홈, 음, 메뉴.
여기가, 여기, <laughs> 잠깐만요.
화면 꺼요? 아니면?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
네. 돌리세요.
네.
돌리셔서 가운데를 이렇게 눌리시면, 네, 돼요.
네. 아, 아무튼 여기서, 여기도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 하단 쪽에도 이제 글씨를 쓸 수 있다는 게 메인 키포인트에서 그걸 이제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고, smart cruise control이나 어시스트 패키지, 안전 옵션들은 다 들어가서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딱히 말씀드릴 게 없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친구 앞쪽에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 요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음.
파킹.
파킹. 어.
네, 원격 파킹이 되다 보니까 차를 내리고 나서도 파킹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아니, 저희 아버지께서 G 팔십 요 차량을 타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주차를 해놓으면 옆차가 따닥따닥 붙여놓을 때가 있어.
어, 맞아요.
그럴 때는 저희 아버지는 풍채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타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키로 그냥 앞으로 쭉.
네.
너무 유용하죠?
빼가지고 네, 앞에 딱 왔을 때 내가 문 열 수 있는 공간 확보되면 그때 차량을 타시더라고요. 음.
그런 깨알 기능, 앞쪽에 다 모두 다 보시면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는데 시동을 끄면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싹 사라집니다.
네. 음.
이쪽에 있던 것까지도 모두 다 디스플레이가 꺼지면서 심플하게 딱 정리가 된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해당 차량 옵션 더 말씀드리면 드라이빙 패키지 백오십만 원, 그다음에 이씨에스까지 모두 다 추가 옵션으로 넣었던 차량입니다.
음.
저 사실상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친구도 연식이 워낙 짧고 신형급 차량인데 그냥 가장 큰 강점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카니발 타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슷하네요.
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하게 확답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지금 <laughs> 차량 G 팔십 차량 같은 경우에 아까 카니발하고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이 차량이 더 저렴하다고.
네. 네, 지금 마빡이님께서 고민을 하고 계신 건데 카니발을 뽑았는데 두 명 타고 다니실 거면요, 저는 그런데 카니발 일단 예약 파기하지 마시고 그대로 냅두시고요.
네. 네.
일단 지팔공을 한번 타보세요.
맞아요.
타보시고 나서 어? 승차감이나 롤링이나 정숙성 그리고 옵션 면에서 확실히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바로 결정하시는 거 아니야. 마빡이님 아시겠지만 카니발 타보신 다음에 반납 되시는가요? 안 되죠. 반품 안 됩니다. 신차에도 없는 반품 정우모터스에 있으니까 삼 일 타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정우모터스에서는요, 삼 일 동안 시승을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G 팔십 차량 백만 원 아니에요. 오십만 원의 예치금만 납부하시면요, 삼 일 동안 그 다음에 타보고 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물론 카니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좋은 차량인데 G 팔십을 아마 한번 타보시면요, 그 느낌은 또 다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지금 빨리 예약 전화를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삼 일 동안 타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자리를 한번 이동을 할까요?
네.
네.
지금 지팔공까지 같이 함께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개시켜드릴 차량으로는 지브이팔공이 대기 중에 있는데